한 것 같으니까. 자, 가죠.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지름의 원주각이니까 여기는 구십 도예요. 그래서 비례를 이제 구하면 되실 텐데 이제 외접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여기도 large R이었겠죠? 요것부터 계산을 해봅시다. 너는 이알 지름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얘가 나오죠. 음, 그 다음에 요거 요변의 길이는 이알에다가 사인 세타 이렇게 곱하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러 가보자. 너는 이분의 일에다가 너랑 너랑 곱하는 거니까 사알 제곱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됐고, 얘는 이알 제곱에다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이렇게 돼요. 혹시 문제에서 필요하다면 이 사코가 있으니까 사인 세타로 바꿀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 아직 두고 봐야 돼. 두고 봐야 돼. 그 다음에 위에 거 여기에 있는 넓이를 구하래요. 그러면 이제 중학교 때 저런 거 구할 때 이렇게 싹 만들어 놓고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를 빼던가 뭐 이런 거 하지 않니? 그렇잖아요. 근데 또 뭐도 하냐면 이 똑같은 호를 품고 있었을 때 얘를 중심각이라고 하고 얘를 원주각이라고 하지 않니? 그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 아니니? 여기에 각은 아마 이 세타였을 거라고. 괜찮아요? 그러니까 너도 반지름이니까요. 너도 R 된단 말이야. 그러면 저기에 있는 요, 요 새끼 아, 그냥 하면 되는데. 네, 일단, 일단 할게요. 얘가 이렇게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를 빼러 가나 봐요. 하면 되죠 뭐. 부채꼴의 넓이는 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알제곱 세타 이 세타 이렇게 될 테고, 삼각형 넓이는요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지? 에이비 사인 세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에이비 알제곱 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사인, 아, 이 세타 미안, 이렇게 돼요. 혹시 아 일단 일단 쓰자. 이분의 일 알제곱으로 묶어요. 그러면 이 세타 빼기 사인 세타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래요. 그러면 두 개의 넓이가 같을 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네가 이쪽으로 와야 되나 봐. 어, 써. 네가 이분의 일 알제곱 이 세타 빼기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된대요. 그럼 알제곱은 없애고 놀러 가시면 되겠죠. 살짝 정리해 볼게. 얘가 이쪽으로 가면 세타, 얘가 이쪽으로 가면 이분의 일 사인 이 세타 이렇게 되나 봐요. 지금 문제가 음, 세타의 값과 같은 것을 골라라는데 밑에 봤더니 값이 나온 게 아니잖아요. 관계식이 있는 거잖아요. 이제 계산하러 가시면 돼요. 여기 사인 이 세타가 보이니까 아까 생각했던 것처럼 얘를 사인 이 세타로 바꾸는 게 낫겠죠. 사인 이 세타 세타 빼기 이분의 일에 사인 세타 이렇게 되나 봐요. 따라서 세타라는 것은 얘 이쪽으로 넘어가는 거잖니? 이분의 삼에다가 사인 이 세타가 돼요. 이게 답이 있으면 이걸 쓰면 되고 없으면 바꾸면 되고. 없네요. 없으면 사인 세타를 다시 원상 복귀시켜. 어이샹. 이 사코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바꾸면 너 날리고요. 세 배에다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그렇게 써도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그래. 나중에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만 여기에 있는 활꼴의 넓이를 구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활꼴의 넓이를 구하는 건 상당히 중요하고요. 공간도형이나 공간좌표에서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활꼴의 넓이를 구할 때 이런 방향으로 지금 갈 거 아니겠니? 근데 다시 중심각을 세타라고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여기 이 세타였는데 세타로 생각해보자. 그럼 너는 세타로 바뀌고 세타로 바뀌는 거 아니겠니? 반지름의 길이는 여전히 R일 테고 여기도 R일 테고. 됐죠? 그럼 결국 네가 이렇게 바뀐다고? 외우세요. 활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알제곱 세마싸 이렇게 기억하세요? 한번 읽어봐. 세마싸. 어, 이분의 R, 이분의 알제곱 세마싸요. 근데 활꼴은 말이다. 이런 활꼴만 있는 게 아니야. 이것도 활꼴이야. 얘도 활꼴이야. 하여튼 일단 활꼴의 넓이를 기억해. 이분의 알제곱 세마싸. 됐죠? 기억해. 근데 기억 안 할 거야 아마. 나올 때만 또 할게. 자, 십삼 번 했고요. 음, 십육 번 봅시다. 아까 그린 활꼴에서 조그만 활꼴에서의 세타랑 큰 활꼴에서의 세타는 다릅니다. 나올 때 다시 할게. 일단 보자. 지금 주제랑 약간 거리가 머니까. 코사인 이 알파가 오분의 일이란다. 시컨트 제곱의 알파를 구해볼래요? 이랬다.
시컨트 제곱의 알파는요, 코사인 제곱의 코사인의 역수가 시컨트니까 코사인 제곱 알파분의 일을 계산하는 거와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 얘 중요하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코사인 이 알파를 변신시키는 방법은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첫 번째는 코사인 제곱 알파에다가 사인 제곱 알파를 빼는 방법. 그 다음에 일 빼기 두 배, 옳지, 사인 제곱 알파 이렇게 하는 방법. 이 코사인 제곱 알파에다가 빼기 일, 이렇게 세 가지로 변신이 가능합니다를 알고 있어요. 근데 필요한 게 코사인 제곱 알파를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바꾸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니. 그렇지? 걔는 얘가 이제 오분의 일이었다는 거예요. 오분의 일. 이 코사인 제곱 알파 네가 오분의 육이었다는 거고, 코사인 제곱 알파가 이분의 일 곱하는 거니까 오분의 삼이 됩니다. 역수 취하라 그랬죠? 삼분의 오라고 하시면 되겠어요. 십칠 번. 이건 합계 계속. 너 십육 번인데 십 번으로 돼 있냐? 괜찮아. 어, 사인 알파 사분의 삼이래. 코사인 이 알파의 값을 구하세요. 자, 세 가지로 변신이 되는데 그 중에서 앞에 게 사인이 쓰여 있다 보니까 일 빼기 두 배 사인 제곱 알파 이거를 쓰면 되겠다. 할 수 있겠죠? 이걸 쓰면 될 것 같습니다. 해요. 일 빼기 이 곱하기 십육분의 구 이렇게 되고 일 빼기 팔분의 구 그럼 마이너스 팔분의 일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고, 음, 십팔 번 일 마이너스 육 사인 세타. 아이고 조금 조심하자 이거. 루트 십이 사인 세타 이거의 근을 알파라고 할 때, 근을 알파라고 할 때, 그러니까 요 식을 만족하는 세타 값이 알파예요. 그 뜻이에요. 지금 요 식을 만족하는 세타 값이 알파예요. 삼각방정식이니까 사인 알파 코사인 이 알파 이거의 값을 구하세요. 이게 무리 방정식이거든요. 무리 방정식인데 하나만 딱 체크하고 갑시다. 동그라미라는 식이 있고요. 걔가 루트에다가 세모 이런 식이 보이잖아요. 그러면 제곱하고 싶잖아. 생긴 꼬라지가. 제곱하고 싶은데 꼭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요 식과 제곱한 식 있잖니? 동그라미의 제곱, 세모 이 식은 동치명제가 아니야. 동치명제가 아니잖아. 제곱한 건 원래 항상 같니? 그 두고 봐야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요쪽에서 요쪽으로 넘어갈 때 이게 아닐 수 있잖아요. 왜냐면 동그라미를 계산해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세모 이렇게 나올 테니까 항상 얘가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제곱해서 계산을 할 때는 주의하셔야 돼요. 이 무리방식을 풀 때는 첫 번째 얘 있잖아. 동그라미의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를 먼저 체크해 놓으셔야 되고, 마치 로그 문제 풀 때 밑과 지진 조건 챙기고 시작하는 것처럼.
됐니? 그 다음에 여기도 풀 때 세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를 챙기고 시작하셔야 돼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무리방정식을 풀 때는 요거 정도는 꼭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시작을 할 때 일단 네가 필요해. 요렇게 육, 이게 실제 문제를 풀 때 걸러질지 안 걸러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체크하고 시작하는 것이 기본이야. 사인 세타가 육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게 필요하다는 소리고, 루트 안에 있는 것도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니까 십이 사인 세타, 십이가 왜 그렇게 써져 있니? 네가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사인 세타가 아이씨 십이분의 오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거를 체크하고 시작하는 거예요. 얘가 십이분의 오보다 작거나 같고 십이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만족하는 범위는 일단 얘였겠네. 반드시 이래야만 합니다를 체크하고 시작해야 된다고. 이해할 수 있겠죠? 무리방식 해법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범위 체크했으니까 양면 제곱하세요. 일 빼기 십이에 사인 세타, 삼십육에 사인 제곱 세타, 오 빼기 십이에 사인 세타 이랬죠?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래 그래 놓고 방정식을 풀어라. 인수분해 하세요니까 삼십육에 사인 제곱 세타, 얘가 어 날라가네요. 안녕. 얘로 넘어갔죠? 사가 되고요. 사인 제곱 세타가 삼십육분의 사니까 구분의 일 이렇게 되나 봐요. 따라서 사인 세타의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써먹네요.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사인 세타가 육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며. 삼분의 일은 안 되겠지? 그래서 이걸 체크하셨어야 하고. 괜찮아? 왜냐하면 사인 세타의 범위는 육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거니까 이렇게. 사인 세타 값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결정이 됐대요. 식을 만족하는 세타 값이 알파라고 했으니까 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과 마찬가지일 거라고. 그래. 그럼 코사인 이 알파만 구하면 되겠네. 이 코사인 이 알파는 사인으로 나눈 표시하면 되겠구나. 너가 일 빼기 두 배 사인 제곱 알파라고 쓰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일 빼기 이 곱하기 사인 제곱 알파니까 제곱 때리면 돼요. 구분의 일. 그럼 일에다가 구분의 이 빼는 거니까 구분의 칠이었을 거라고. 이렇게. 다 했죠? 사인 알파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칠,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칠, 뭐 이딴 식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무리방식 할 때 조심하세요.